사람 막 돈을 많이 가요. 아,
사이로 들어가면 안 돼.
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연결하고.
박수 한번 치시죠.
어, 지금 일자리 때문에 어려워하는 청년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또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기금을 어, 희망 펀드를 만드는데 대통령께서도 하시고 전인재 공적기관 또 사회 지도층에서 먼저 솔선해서 그 기금을 갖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밑거름을 만드는데 많은 동참을 부탁드리고 도에서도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. 이제 그 시작입니다. 청년희망펀드의 에, 사회 지도층이 먼저 하고 이제 지사가 또 이렇게 어, 참여하는 것은 도민 전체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서 젊은이들을 위한 미래의 좀 투자로 또 젊은이들의 꿈을 구체화시킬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청년에게 희망을, 청년에게 미래를.